자, 이번 특강인데요. 특강 이 부분은 이제 그 세듀 첫 단추 모의고사의 앞에 부분의 내용을 이 좀 발췌해서 이렇게 이 수업을 할 건데요. 이 내용이 시중 다른 참고서들보다 내용이 간략하게 잘 요약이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이 앞에 내용을 이렇게 발췌해서 조금 수업을 하려고 합니다. 글의 제목이 뭐냐면 글의 핵심 내용 파악하기라고 돼 있지, 그지? 그래서 보니까 글을 읽을 때는 우선 글쓴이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가를 따져봐야 된다 돼 있지. 즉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가, 그죠? 이 무엇이 뭐냐면, 그죠? 이 무엇이 결국 주제입니다. 주제. 이 무엇이 주제야. 이것을 글의 핵심 내용을 파악한다라고 한다. 수능에 출제되는 문제의 반 이상은 글의 핵심 내용을 파악해야 풀 수 있는 만큼 이것은 글을 읽는데 기본이 되며 매우 중요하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죠? 이거는 이 영어 공부한다는 것보다 국어 공부한다 생각하고 좀 접근을 해보세요. 굉장히 국어 독해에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는 내용이야. 내가 어떤 독해력이 약하다, 어떤 글을 읽을 때 그 글이 무엇을 말하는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면 이 주제 파악하는 것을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제문이란 하나의 글에는 하나의 생각이 담겨 있다 되어 있죠. 하나의 글에는 하나의 생각, 즉 하나의 글에는 하나의 생각이 담겨 있다. 글쓴이는 말하라는 핵심 내용을 한두 문장에 표현하는데 이를 주제문이라고 한다. 그죠? 주제문이라고 한다. 주제문에는 글의 소재, 글감이라고 하죠. 글에 대한 글쓴이의 견해가 담겨 있으므로 주제문에서 주제와 요지를 추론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 정리하면 이 우리가 토픽이라고 하죠. 이게 주제입니다. 주제. 뭐 다음 글은 무엇에 관한 글인가? 그죠? 무엇에 관한 글인가? 이렇게 했을 때 이 무엇이, 그죠? 곧 주제입니다. 주제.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그죠? 작가의 생각. 이걸 메인 아이디어, 이걸 요지라고 합니다. 즉 영어에서 봐. 메인 아이디어잖아. 그러니까 주된 어떤 생각이란 얘기잖아. 그치? 그래서 이건 뭐라고? 이 주제에 대해서, 주죠? 주제에 대해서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것.
그죠? 또는 생각이나, 그죠? 이런 거죠. 그죠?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걸 이제 topic sentence라고, 이거는 이제 주제문이죠. 주제문인데 즉 요지잖아. 그죠? 그죠? 그래서 이것을, 그죠? 이것을, 그죠? 이것을 하나의 문장으로 표현한 거죠. 표현한 거고요. 알겠지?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또 묻는 게 타이틀, 제목이죠. 제목. 제목은요, 이거를 함축적으로 나타낸 거예요. 함축적으로. 알겠지? 그래서 함축적 표현이다라고 보면 됩니다. 알겠지? 그래서 자, 그러면 자, 주제문에는 뭐야? 필자의, 작가의 뭐가 들어있다? 주장, 견해, 그죠? 그 다음에 의견, 태도, 알겠지? 등이 들어있죠. 주제문에는. 알겠죠? 자, 그러면 자, 주제, 제목, 그죠? 그 다음에 뭐 주제문, 그죠? 이런 것들은 다 뭐라고? 그냥 한 통속이야. 그죠? 그죠? 같은 혈통이라고 보면 되죠. 그냥 같은 혈통이야. 오케이? 자, 그래서 이제 그러면 밑에 다시 주제문 돼 있죠. 글감, 글감에 대한 글쓴이의 견해, 주장, 태도라고 돼 있고, 그죠? 알겠지? 그 다음에 밑에 보니까 쌀은 가장 중요한 그죠? 식용 작물 중에 하나다 는 얘기죠. 아시아에서. 이게 주제문이란 얘기죠. 왜냐면 뭐야? 필자의 어떤 견해가 들어있죠. 필자는 이렇게 생각해. 근데 또 하나는 주제는요, 주제문이잖아요. 이게 주제문이면 뒤에 뭐가 나와줘야 되자면 뒷받침하는 문장이 나와줘야 돼. 얘를 이제 약간 구체적 진술이라고 표현합니다. 그 주제문은, 그죠? 포괄적 진술이라고 표현을 해요.
주제문은 포괄적 진술이다. 왜? 자, 아시아도 가장 중요한 작물 중에 하나면 왜 그런지 밑에 설명해 줘야 될 거 아니냐. 그지? 그게 뒷받침하는 거라고. 알겠지? 오케이? 그래서 뒷받침하는 어떤 구체적 또는 세부적인 어떤 그죠? 진술이 뒤에 와줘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뭐, 그죠? 쌀은 뭐, 요거죠. 주제. 아시아에서 쌀의 중요성. 그죠? 그래서 여기 뭐라고 돼 있어? 글쓴이의 견해가 드러나므로 요지와 주제를 같이 추론할 수 있다. 알겠지? 그래서 글쓴이의 견해를 풀어서 표현한 것은 요지, 이를 압축한 어구는 주제이다라고 하는 거고, 한 통속이란 얘기야. 근데 이제 주제는 그지? 주제가 한 개지만 요지는 여러 개가 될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자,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가 지금 코로나가 사태죠. 코로나가 지금 그죠? 사태가 발생한 거죠. 그죠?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팬데믹이 발생하고 있는 거지. 그지? 그러면 요지는 한 둘로 갈 수 있어. 극복 가능하다라고 그 작가가 생각하는 거야. 이쪽은 나는 극복 가능하다. 나는 코로나는 극복 가능하다고 생각해. 그죠? 얘는 극복, 어떤 작가는 극복이 힘들다. 이거는 인류와 평생 같이 갈 거야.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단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뭐야? 요지는 몇 개가 되는 거야, 지금? 두 개가 되는 거죠. 그죠? 이해되지? 즉, 주제는 하나이겠지만 요지는 여러 개 있다고. 동일한 주제에 대해서 요지가 달라질 수 있다. 그지? 동일한 주제라고 합시다. 그냥 쉽게 해서 동일한 주제 한 개에 대해서 요지는 여러 개가 될 수 있다. 됐죠? 국어 공부한다 생각하고 따라오시면 돼. 그래서 예시 보면 우리는 사용해야 된다. 다른 표현을 다른 사회적 상황에서 사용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이것도 보면 이 should 자체가 이렇게요. 뭐뭐 해야 한다 뜻이잖아. 그죠? 뭐뭐 해야 한다. 이 자체가 작가의 생각이죠. 그죠? 그죠? 작가의 생각이죠. 그죠? 오케이? 그래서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모든 이들은 필요하더라. 문화적인 인식이 필요하더라. 돼 있지. 그치? 그래서 그들이 다른 배경의 사람들을 만났을 때, 그죠? 필요하다라고 해서 뭐야? 또 작가의 생각이죠.
어떤 견해가 들어있죠. 그죠? 그리고 또 하나, 아까 뒤에 뭐가 와줘야 된다고? 뭔가 이걸 뒷받침할 수 있는 뭐가 필요하다? 구체적인 진술이 필요하다고 했죠. 그죠? 구체적인 진술 필요하다. 그러면 이 다음에는 뭐가 와줘야 되니? 이 다음에 뭐가 와줘야 될까? 각 상황별로, 그죠? 각 상황별, 그죠? 각 상황별 어떤 표현이 있는지. 그게 와줘야 되겠죠. 그게 이걸 구체적인 진술. 그 다음에 마찬가지예요. 다른 배경의 사람들 만날 때 문화적 인식이 필요하다. 그죠? 거기에 대한 뭐야? 예시가 오면 되겠죠. 그죠? 거기에 대한 예시가 뒤에 어떻게 되는지 오면 되겠다. 됐죠? 그래서 그런 게 필요하더란 얘기야. 그래서 이 보고 밑에는 뭐 주제문을 읽고 알맞은 주제를 고르시오 돼 있잖아. 그죠? 한번 해보시고요. 이거는 한번 해보시고 이것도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주제문의 성격이라고 되어 있죠. 그죠? 그러니까 포괄적이다. 아까 우리가 주제문은 포괄적이다. 주제문을 뒷받침하는 문장은 구체적이다. 또는 세부적이다라고 되어 있지. 그지? 그래서 그 얘기를 하는 거고 주제문은 글 전체의 내용을 아우른다. 그죠? 가장 포괄적인 문장이다. 즉 주제문은 나머지 문장보다 상위 개념이다. 그래서 상위 개념이라면 쉽게 말해 곤충, 개미, 벌 등을 포함하는 더 일반적인 넓은 개, 그죠? 넓은 어떤 개념이다. 그죠? 근데 주의할 거는 뭐냐면 주의할 거는 이거거든. 너무 포괄적인 거 주의하라. 너무 포괄적인 거 주의하라. 이게 무슨 얘기냐? 예를 들어서 사과, 그죠? 배, 그죠? 그 다음에 포도 이렇게 나왔다 쳐. 이거 뭔 얘기하는 겁니까? 이거 과일을 얘기하는 거죠. 주제가. 그죠? 주제는 뭐라고? 이게 주제죠. 과일. 근데 이거보다 더 너무 포괄적인 거. 가령 열매 잃어버리면 안 된다고. 알겠지? 요런 거 하나 좀 주의해라. 자, 밑에 보면 뭐 두 가지 문장 있죠. 얘와 얘 중에서 어떤 게 더 포괄적인 것 같습니까? 얘가 포괄적인 진술이죠. 얘가 구체적 진술. 얘가 구체적인 진술. 보면 봐. 개미는 다양한 음식을 먹는다라고 되어 있죠. 그죠? 그러면 자, 뒤에 뭐가 나와줘야 되지? 뒤에? 그럼 어떤 음식 먹는지, 어떤 음식을 먹는지.
그죠? 와줘야 될 거 아니야. 그게 이제 뭐야? 이게 얘잖아, 지금. 그죠? 그러면 이 글의 주제는 뭐야? 개미가 먹는 다양한 음식이 되겠지. 알겠지? 그래서 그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 다음에 보충 설명이 필요하다. 이게 뭐라고? 구체적 진술. 우리가 국어 시간에 배웠던 겁니다. 구체적인 진술 뭐가 있어? 예시, 상술, 부연 등이 있다. 그래서 포괄적이란 것은 바꿔 말하면 구체적이지 않다. 구체적이지 않다라는 것이고 위에서 보듯이 주제만으로 개미가 어떤 다양한 음식을 먹는 것인지 알 수 없고 막연하다. 그죠? 그죠? 그래서 나머지 문장들 주제문 뒷받침하는 보충 설명. 그죠? 주제문을 완전히 이해할 수 있다. 됐죠? 그래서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라고 하는 거지. 그지? 울은 것이, 여기 밑에 볼게요. 울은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이롭지 않다라고 됐지. 그러면 이게 포괄적, 얘가 포괄적인 거야 지금. 왜 그럴까? 뒤에 뭐가 줘야 돼? 그러면 근거가 줘야 되지. 그지? 왜 이롭지 않은지. 근거되는 진술, 그 보충 설명이 와줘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밑에 보니까 보충 설명 나왔어. 뭐 여성의 3분의 1은 울고 나서도 기분이 안 좋대. 뭐 9% 사람들은 뭐 울고 나서 기분이 안 좋아졌대. 뭐 이런 거지. 그지? 그러니까 꼭 울은 것이 좋진 않네. 뭐 이런 거죠. 그지? 알겠죠? 오케이? 뭐 좀 더 뭐 이런 거지. 뭐 예를 들어서, 그죠? 금연은, 그죠? 많은 이익이 있다. 자, 그럼 뭐 뒤에 뭐가 줘야 돼? 그럼 어떤 이익이, 얘가 이제, 얘가 뭐야? 포괄적. 얘가 구체적이 되겠죠. 그죠? 구체적이 뒤에 와줘야 되겠죠. 뭘로? 이 구체적인 내용? 그럼 어떤 이익이 있는지. 그죠? 이해되지? 그지? 그런 거란 얘기야. 그래서 밑에도 한번 보는데요. 자, 여기서 가장 포괄적인 거를 찍어보란 얘기야. 가장 포괄적인 거 찍어보고 그게 주제문이겠지. 그지? 포괄적인 거. 포괄적 구체적인 거 이해하시죠? 그죠? 잘 따라오고 있는 거 맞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우리는 이제 뒤에 거 넘어가면, 자, 이제 주제문의 단서입니다. 주제문의 단서. 마찬가지로 포괄적인 의미의 어구가 있다 됐죠. 그죠? 그래서 주제문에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뜻하는지가 애매한 포괄적 의미의 어구가 있다. 자, 포괄적 의미의 어구가 있다.
구체적인 내용은 글의 다른 부분에 의해서 보충 설명한다. 자, 밑에 보니까 전망 있는 진보들은 행해졌는데 인간의 유전학 분야에서 행해졌더라. 이게 포괄적인 지문이죠. 왜 그럴까? 이해야. 그럼 얘가 얘에 대해서 뭐야 뭐야 설명해 줘야 되겠지. 그지? 자, 뭐라고? 어떤 전망 있는 진보들이 이루어졌는지. 그죠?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뭐가 뭐다? 자세한 어떤 구체적인 진술이 필요하다고. 알겠니? 자, 대부분의 경우에 소리는 귀를 통해서 귀를 통, 귀에 도달한다. 공기를 통해서 돼 있고, 하지만 공기는 유일한 매체가 아니다. 그것을 통해서 소리가 전달되는 유일한 매체가 아니다라고 돼 있죠. 그러면 자, 뒤에 뭐가 줘야 돼? 그러면 유일한 매체가 아니다라고 돼 있잖아. 그죠? 그러면 유일한 매체가 아니라면 어떤 매체가 있는지, 그러면 어떤 매체가 있다는 건지 이게 와줘야 된다고. 오케이? 가령 뭐 물, 흙, 뭐 이런 것들 있다. 알겠지? 알겠니? 주제문에 대해서. 그 다음에 주장을 표현하는 것들 should, have to, 그죠? 뭐뭐 해야 한다. must, important, 그러면 뭐 얘는 그죠? necessary는 뭐 그죠? 필수적인 뜻이죠. 그 다음에 뭐 비슷한 표현으로 알겠니? 그럼 vital, 그죠? vital은 매우 중요한 뜻입니다. 이거 매우 중요한. critical, 얘는 비판적인 뜻도 있고 그죠? 뭐 위기에 처한 뜻도 있지만 이거 중대한 뜻도 있습니다. 중대한. 알겠죠? 그 다음에 뭐 should랑 그죠? 거의 동의어 취급하는 ought to 또 있다는 거. 뭐뭐 해야 한다. 이런 것들이 이제 뭐뭐 해야 한다 또는 뭐 중요하다 혹은 중요하다 등의 강한 주장 표현이 포함되어 있다. 그죠? 또 뭐뭐하는 것은 유감이라는 뜻도 있고 또는 can이나 may 등에서 주장이 완곡하게 표현되기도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당연히 그죠? 글의 나머지 문장들이 주제문을 뒷받침한다는 점은 같다. 항상 주제문을 뒷받침해 줘야 된다. 그래서 의사들은 뭐야, 식별해야 된다. 근본적인 원인, 질병의 근본적인 원인을 식별해야 된다. 개인화된 치료법을 어떤 그죠? 내놓기 위해서 됐죠. 뭐뭐 해야 한다. 그죠? 작가의 견해이죠. 그죠? 뭐뭐 해야 한다라고 해서 글쓴이의 강한 주장. 그죠?
그 다음에 중요하다. 염두하는 것이 뭘? 하나의 측면을 염두하는 건데 쇼핑에서 자, 중요하다 그래서 쇼핑에서 하나의 측면을 뭐 염두한다, 염두에도 염두한다라고 하는 건데 바로 여기서 뭐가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하지 말래. 그 쇼핑할 때 뭐 하지 마라? 경주하지 마라. 서두르지 마라. 자, 명령문이죠. 그죠? 명령문은 가장 강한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알겠지? 대놓고 뭐뭐 해라 하는 거니까 작가가 대놓고 뭐뭐 해라 이렇게 하고 있잖아. 그죠? 그래서 이 가장 강한 어떤 뭐 그냥 주장의 표현이다. 이렇게 봅시다. 그 다음에 뭐 믿거나 말거나 누군가의 스타일은 뭐 가장 어떤 쉬운 유형 중에 하나일 수 있더라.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에서. 그죠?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can은 뭐뭐일 수 있다는 표현에 글쓴이의 주장이 완벽하게 드러나 있다. 그죠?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앞의 내용을 반박한다. 앞의 내용을 반박하는 건 이런 거지. 그죠? 글 써놓고 하지만 뭐 이러면서 그 앞에 걸 딱 까는 거야, 이렇게. 앞에 걸 딱 까는 거. 오케이? 그래서 어떤 지문 읽을 때 but이나 however 같은 게 있으면요. 다시 한번 고민해 봐야 돼, 이걸. 알겠지? 이 글을 그걸 까는 건지 안 까는 건지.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갖고 있다. 뭐 그죠? 꽃병 한두 개 갖고 있대. 찬장에. 하지만 돼 있죠. 그죠? 많은 것들, 너의 집 주변에 많은 것들은 바뀔 수 있더래. 스타일리시한 컨테이너로 바뀔 수 있대. 뭘? 꽃꽂이를 위한. 즉, 야, 찬장 꽃병 많잖아. 하지만 꽃병 만들려니까 이거잖아, 지금. 그죠? 그 다음에 while 됐는데, while은요, 이 세 가지 의미가 있죠. 뭐뭐 동안의 의미가 있죠. 그죠? 또는 반면에라는 뜻도 있고, 뭐뭐이지만 이런 뜻도 있죠. 그죠? 그죠? 이런 것들이 이제 앞에 깔은 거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대부분의 전문가들 말한다. 그죠? 뭘 말하니? 8시간의 잠이 이상적이라고 말하는데 사실은 뭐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사실은 이겁니다라고 하는 거지. 그지? 그죠? 그것은 모두 달렸는데 어떻게, 그죠? 어떻게 네가 느끼냐 따라 달려있다. 어떤 사람들은 do well, 잘하고 있대. 뭘? 7시간 이하에서도 잘하고 있다는 얘기야. 그죠? 잘 지낸대. 근데 그죠? 근데 봐봐. 얘 반면이죠. 반면에 이거 주의하죠. 어떤 이들은 9시간 더 이상 요구한다는 얘기야. 최상에 있기 위해서는. 그죠? 그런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전체 내용을 요약하거나 결론 내린다. 이게 therefore는 그러므로 뜻이죠. Thus, 그러므로, so, 그래서, in short는 뭐 짧게 말하자면, 그 요약하자면 뜻이야. 알겠지? 그 다음에 clear이면 명백히 이런 뜻이고, 뭐 hence 같은 단어도 알고 넘어가고, 얘는 고로 이런 뜻입니다. 고로 약간 옛날 말 같죠, 그죠? 그 다음에 to put it simply 이런 표현도 알고 넘어가세요. put이란 단어가 이 say의 의미를 갖고 있거든. 그래서 간단히 말하자면 약간 요약의 개념들. 앞의 내용을, 그죠? 앞의 내용을 다, 그죠? 다 설명한 다음에, 그죠? 뒤에서 포괄적으로, 그죠? 그러므로 요약하자면 이런 거라고. 알겠지? 오케이? 그래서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연구 및 조사, 실험에 관한 글은 그 실험의 결과 및 결과 시사점 해당되는 문장이 주제문인 경우가 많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우리가 뭐 가설을 우리가 뭐 실험할 때 과학 시간에 배웠지, 그지? 가설을 하고, 그죠? 거기에 대한 어떤 뭐 연구나 조사를 하죠, 그죠? 그 다음에 어떤 결과가 오고 거기에 대한 어떤 시사점이 오죠. 그죠? 이게 이 시사점은 뭐 어쩔 때는 이렇게 생략하기도 합니다. 그냥 결과만 딱 하고 끝내기도 하죠. 그러면 이 부분이 뭐라고? 주제문일 가능성이 크다 이런 얘기지. 알겠지? 이 글이 주제문일 가능성이 크다. 자, 그러면서 그러므로 그러므로 이렇게 돼 있죠. 그러므로 진심으로 사과하기 위해서는, 그죠? 진심으로 사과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그 주의 있게 들어야 된다는 얘기야. 다른 사람, 다른 어떤 개인이 실제 느끼는 거죠. 그죠? 뭐에 대해서, 그죠? 벌어진 것에 대해서, 그죠? 뭐라고? 먼저 주의 깊게 들어야 된다고. 단순히 assert는 주장하다야. 주장할 게 아니라 우리가 생각하기에, 그죠? 벌어진 일을 주장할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 거를 들어보라는 얘기죠. 그죠? 그러므로 하니까, 그죠? 앞에 어떤 내용이 나왔겠죠. 그죠? 나오고 그러므로 어떤 상황이 나왔겠지. 이러 이런 상황이 나왔겠지. 그 다음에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사람 말을 그죠? 주의 깊게 들어줘야 돼. 뭐 이렇게 하는 거지. 그지? 알겠습니까?
자, 그다음 그들은 발견했다. 어떤 결과죠, 그죠? 뭘 발견했니? 그죠? 작가들이야. 어떤 작가들이냐 됐죠, 그죠? 이렇게 보면 되겠죠. 이렇게 사회적 역할, 그 인생의 이야기에서 사회적 역할을 어떤 게 크게 어떤 언급했던 그런 작가들은 평균적으로 5년 더 오래 살았다는 얘기야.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알겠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평균적으로 5년 더 오래 살았다는 얘기잖아. 그 연구를 통한 발견, 결과잖아. 그죠? 어떤 앞에 어떤 연구, 조사 내용이 나왔겠지, 그치? 그래서 그들은 발견했다. 이렇게 하는 거야. 발견했다. 이런 결과를, 알겠냐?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질문이나 문제 제기에 대한 어떤 답변 및 해결책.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질문이지. 질문에 대한 어떤 답변. 또는 이 문제 제기죠. 그죠? 문제 제기. 최근에, 그죠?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그죠? 지금 여름 이 영상 찍고 있을 때가 지금 되게 여름이거든, 지금. 그죠? 역대급 폭염이 올 여름에 덮친다고 하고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큰 가뭄들이 발생하는데 이게 다 지구 온난화 때문이랍니다. 자, 문제 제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뭐다? 거기에 대한 해결책도 있더라. 자, 야, 지구, 야, 환경 오염이 되게 심해서 지구가 망가지고 있어. 해결책 뭐야? 우리가 좀 더 환경에 신경 쓰자. 이런 내용이 나와줘야 되겠지, 그치? 근데 더러는 해결책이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알겠죠? 그냥 그러면 해결책이 안 나오면 그래서 니들이 알아서 추론해야 돼. 그래서 얘가 주제문. 그리고 질문. 야, 그죠? 이거 어떻게 생각하니? 라고 질문하면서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하는 거죠. 이게 답변을. 알겠지? 그런 것들을 주제문에 해결, 그런 것들이 주제문에 해결하더라. 알겠지? 그래서 밑에 보면, 그죠? 뭐, 그지? 어떻게 부모들이 자녀에게 용돈을 소개해야 되니? 하고 뭐 하고 있어? 의문문으로서, 그죠? 질문하고 있죠. 그죠? 거기에 한 답변. 당신의 결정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죠? 명확하게 해라. 뭘? 왜 너의 아이들이 용돈을 얻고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명확하게 해라는 얘기잖아. 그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답변으로서 돼 있다. 알겠지? 그래서 주제문의 어떤 근거들 쭉 봤어요. 그리고 조금 여기 조금 좀 빼먹고 있는 건데, 이 빼먹은 게 yet이나 이것도 문장 앞에 오면 하지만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대문자 써줄게 그냥. yet이나 Still도 그러나 이런 의미가 있다는 거 참고하십시오. 알겠지? 그래서 이렇게 보면 될 것 같다. 이렇게. 그래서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주제문에 대한 근거를 다 설명해놨어. 다 알아봤어, 이제. 그래서 이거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글을 읽으면서 앞으로는 생각하는 독해를 할 겁니다. 무조건 양치기에 그냥 그런 독해는 이제 좀 한계가 있을 거야. 생각하는 독해, 논리적인 독해를 하는 훈련을 기를 겁니다.